드라마와 2부입니다. 황금가면 드라마 마지막 회가 방송됩니다. 서유라는 다시 일어나게 되었고 차화영에게 마지막 복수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서유라는 자신의 아버지를 죽게 만든 게 바로 유수연의 아버지로 알고 있었죠. 그래서 유수연의 모든 것을 가지기 위해 유수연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서 차화영의 집으로 들어왔던 겁니다. 그리고는 유수연의 남편 홍진우와 결혼을 했고요. 하지만 진실은 그게 아니었죠. 유수연의 아버지와 서유라의 아버지는 서로 좋은 친구였더라고요. 그래서 서유라를 오랜 시간 동안 유수연의 아버지가 찾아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유수연 아버지가 서유라를 보면서 진짜 이름을 불렀던 거고요. 이런 모든 진실을 알게 되면서 서유라는 차화영을 죽이겠다고 갔는데요. 유수연이 그런 서유라의 모습을 보고 홍진우에게 전화를 해서 서유라를 조심하라고 말합니다. 서유라가 복수 때문에 차화영한테 어떤 행동을 하게 될지 모르기에 차화영 옆에서 잘 있으라고요. 하지만 그 전화를 하는 동안 홍진우는 차화영을 못 보고 결국 서유라가 찾아온 상황인데요. 서유라는 자동차 안에 있었고 길을 가고 있던 차화영은 서유라가 오는지 몰랐습니다. 홍진우만 뒤에서 보게 된 건데요. 결국 홍진우는 놀란 모습을 하고 차화영을 밀어내고 자신이 자동차 앞에 서게 되었네요. 자신의 친엄마를 대신해서 홍진우는 마지막을 감당하겠다고 결심한 건데요. 드라마 전개가 왜 이런 식으로 되는지 이해가 안 가네요. 홍진우도 그동안 잘했던 건 없지만 차화영만큼 악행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사실 차화영 때문에 홍진우의 인생이 이런 식으로 전개되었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홍진우가 이런 결말이 되는 것은 좋지 않은 생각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차화영이 그동안 모든 사람들에게 만들어왔던 악행들은 차화영 본인이 치르는 게 당연한 겁니다. 이걸 친아들 홍진우가 해결하게 전개되어서는 안 되는 거죠. 서유라나 차화영이나 그동안 주인공들에게 지은 악행들을 생각하면 제대로 인과응보가 되어야 할 텐데요. 그동안 너무 답답하게만 전개가 되어서 많은 시청자분들이 시원한 전개를 기다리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마지막까지도 이렇게 차화영이 아닌 홍진우가 대신 죽음을 맞이하고 있으니 답답하네요. 그래도 서유라가 유수연에게 마지막에 사과를 했던 장면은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동안 서유라가 지은 악행을 생각하면 이 정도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진심으로 서유라가 잘못을 했고 유수연에 대해서 복수를 잘못했다는 것을 반성했으니 다행인 거죠. 솔직하게 말해서 차화영이나 서유라나 둘 다 똑같은 악역들이라서 누구 하나 안타까운 사람이 없네요. 오히려 악역끼리 이렇게 복수하고 서로를 죽이고 있으니 이 부분은 시원하다는 생각은 드는데요. 지금까지 전개에서는 악역들이 그냥 악행을 저지르는 게 아니라 본인들의 목적을 위해서 죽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악역들은 깜빵에 들어가거나 그에 대한 값을 치르는 장면은 제대로 안 나왔죠. 착한 주인공들만 힘들어하고요.
계속 그 상황들은 대충 넘어가고 또 계획을 만들어서 주인공들만 답답하게 보였는데요. 계속 이런 식으로 전개가 이어져서 시청자분들도 이런 드라마를 보고 있는 게 맞는 건가 생각도 하셨을 텐데요. 이제는 정말 마지막 회가 다가왔네요. 차화영과 서유라의 악행이 세상 밖으로 전부 드러나게 되었고 차화영의 회사 전체도 고미숙에게 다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로는 복수했다고 할 수 없습니다. 차화영은 제대로 깜빵으로 가야 합니다. 그리고 결국 마지막에는 고미숙이 유수연을 가족으로 받아들이는 전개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시청자들 답답하지 않게 인과응보 사필귀정 전개가 확실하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